손가락에 살 빠졌나?
왜?
어제 반지 낄 때는 딱 맞았는 것 같던데 오늘 좀 헐렁한 것 같나?
늘어난 거 아니야? 금이라서?
금이 씨발 왜 늘어나 임마. <laughs>
몰라. 금이니까.
금이 금이 왜 늘어나?
그 살짝 모르잖아. 또 저그임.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
무슨 너 저그 고정이가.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냈다.
글쎄요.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pylon 어디다 지어줄까?
아무 때나 지어라. 어차피 니 pylon 아무 때나 짓는 거에다 또 지을 건데.
그 그게 공세 올 때가 됐는데.
아직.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위에서 오네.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위에서 오네. 다행이구만.
응. 이번엔 우리 집으로 온다.
스카이 적으면 나가는 게 정신상 이로울 수도 있다.
아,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나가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다.
저그네. 아, 나갈래? 다시 할래?
일단 한번 해, 해보고. 하지 말까? <laughs>
<laughs> 알아 해. 그 스카이 적으면 왜 짜증나는데? 공세가?
어. 무리군주 때문에 좆된다고.
아, 그거 이제 애들 그러니까.
공생충 막, 막 던진다 얘가. 애들 막 계속 끌려댕겨갖고 잡지도 못하는데 또 던지고 또 던지고 계속 그런다.
음. 거기다가 그것도 먹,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복수자.
복수자 당연히 먹지. 그리고 꼭 지가 던진 걸로 지가 복수자 먹는다 얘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짜증날 것 같아. 음. 건물 바로.
이렇게 하면
음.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적이 감지되었다.
이거 어디로 오더라?
방어를 준비.
너희 집?
내 집으로.
음. 아, 오씨.
교전 개시. 날 활용해라. 네 조가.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교전 개시.
어, 니는 이거 연결체 빨리 지어지네.
응?
연결체 빨리 지어지네, 넥서스가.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빨리 지어지는 건 아닐 건데?
그래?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벌써 다 지어졌네.
넌 니보다 빨리 지었으니까.
제거했는데 놈들은 아직
음,
어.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
닌 이제 짓는다 이거. 나 아까 전에 짓고 있었으니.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그렇구만.
알겠나?
아까 했던 거 마냥 어, 씨야 주면은 열차에 그거 던질게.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드라군 재구축 광선 바르니까 좋네.
잘하셨습니다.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멀티로 오겠네.
정면으로 맞서자.
응. 오호.
뮤탈 미쳤네. 복수자 받으니까.
수용소를 파괴했다. 곤종 목표 확인.
일단 어, 니 아까 말한 대로 병력 나오면은 그거 할게.
응.
지원할게.
지금이야!
으아, 됐다.
어.
이게 왜 이러노? 아, 진짜 싫다.
에? 왜?
뭔데 이거?
몰라.
무슨 일인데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건데?
본종은 죽었지만
예?
저기 왜 저기 왜 병력이 나타났노 갑자기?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아니 그 걔 병력 소환하잖아. 내 본진으로 소환한 것 같은데?
그런 경우가 있나?
몰라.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진짜 버그 존망겜
이 리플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진짜.
리플레이 판독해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더 필요할 것 같다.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와, 갑자기 갑자기 저기서 난리 났노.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경우 진짜 처음이네. 이제 뭐 이 정도 대비 놨으면은 됐고 나도 이제 병력 뽑든가 할게.
근데 니 그냥 닥치고 그냥 우주모함 가야 돼.
아 그 공중이라서?
어, 답이 없다.
알았다. 하면 되지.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이거는 돈이 비싸니까 다 Stargate 두 개 가고.
감사합니다, 친구.
야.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시야 좀 더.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됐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우와, 졸라 빠르다. 뮤탈리스크.
올라가는데.
나 초속에 걸렸네.
그러게. 야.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막았지?
응, 막았다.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아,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난리 났노.
그러니까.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그나마 재구축 때문에 버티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그러게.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군.
반란군 녀석들.
니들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가서 이놈들 머리를 다 뭐였더라?
이놈의 대갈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그렇지.
보호막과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아이, 반란군 놈 새끼야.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니들 거기 꼼짝 말고 있어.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어, 딱 초속에 걸리겠네.
또 오네. 또 무시하고 본진으로 올 수도 있음. 안녕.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얜 또 어디가?
어디 갔노?
막 미친 애, 미친 애가 하나 있다.
붕괴됐다.
타락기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얘 뭐해? 야, 내가 본진?
어? 뭐야, 씨. 아이고. 난장판 됐노.
정화광선 던져줄까?
던져라.
알았다.
어마어마하다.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면 본종을 제거하고
오, 이백 다 찼다, 나. <laughs>
이백 다 찼다고?
어.
이 딸피가 니 건지 저 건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아.
그나마, 이게,
앞선 발리우스.
자,
뭐, 리버랑 이런 게 있으니까 깡딜이 세가지고 때려 죽여본다, 그냥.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다행이네.
어.
네가 혼자서 해낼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생각이 틀려서 다행이군.
약하진 않아서 지금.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야, 세다.
무리군주를 잡아야 돼. 저거 위주로.
어.
어. 전마를 잡아야 돼.
급다 커지네. 다 잡았대.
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저거 올라갈 때 정화광선 던지자.
부품이 다 모였다.
응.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딱, 어, 쿨 돌란다. 팔 초.
금방 끝날 거다.
피해주면 던진대, 바로.
니도 올라온나? 다 모았다.
알았다.
같이 움직여. 혼자 뚫기 빡세다.
가는 중. 지금 다섯 대 모였다.
간다.
응, 올라가라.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일단 무리군주 보이면 무리군주 중심으로 잡고 있거든.
음, 무리군주 무조건 저격해야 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아, 끌려간다. 뭐고 이거? 됐다. 민트 혼종을 먼저 잡았다.
개판이구만.
그러니까 난리 났네. 인터셉터가 끌려가면 다시 돌아가 버리네.
그래?
어, 계속 공격하는 게 아니고.
그럼 딜, 그럼 딜 거의 제로겠네.
그렇지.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악! 또 갇혔네 또. 뭐고 이건 또.
또 존나, 야, 체력 사만 됐다. <laughs> 미친놈 저거.
얘넨 또 어디 간대?
아, 일로 온다. 막아야 되는데. 합류 못하게 해야 돼. 창 있나?
지금 창, 아우, 광선, 광선밖에 없다. 아니, 광선, 광선이 아니라 이거 뿅뿅이밖에 없다.
무리군주 잡아, 무리군주.
알았다. 됐다. 잡았대. 정화광선 있다.
개판인데? 쌉 개판인데? <laughs> 모, 모든 스킬을 다 날려야 된다. 사용할 수 있는 거 다 써야 된다.
지금 졸라 안 죽네 진짜. 와, 나왔어 무리군주.
으아, 끈, 끌건데.
미안, 잠시 물러나야겠다. 이 기술을 써서 모종
큰일 났다.
궤도 폭격.
제거하라.
존나 시골 자체 하드 모드네.
됐다. 이것도 피차고 그런 거 아니지?
피는 차지. 이제 회복력이 올라가니까.
아우, 얘 또 뭐야? 또 나왔다. 아우, 귀 아파.
뭐야, 내 일, 일, 일꾼 뭐씨 또 다 놀고 있노. 뭔 일 있었노 또.
창으로 끌었다. 아우, 시끄러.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깨긴 깨겠다. 딜 이제 워낙 워낙 깡딜이 세니까 얘 얘네 도착하기 전에 이 깨 죽이지 않을까?
또 오는데? 그렇겠지. 아니어도 뭐 막을 수 있을 거야. 아, 시끄러.
어, 병력 나왔지.
어, 싸봐. 됐다. 무리군주 다 저격했다. 아, 얘 또 있네.
와씨, 졸라 안 좋은데? 장난 아닌데 이거?
야, 이거 본진 막을 수 있으려나? 본진 막았대.
여기 난리 난데 지금.
아, 막 갇히고 난리 났네. 일싸봐. 못 던진다.
무리군주 잡아.
어, 정황선 간다.
그렇지. 아, 이거 지옥인데?
아, 계속 갇히니까 너무 짜증나는데?
다쳐서 딜을 못해.
그러니까. 잡긴 잡았다. 아이고.
잡아, 끝났다. 와, 거지 같은 새끼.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수자 쳐받아가지고 족밥이. <laughs>
아.